샴푸하고 온 상태인데 와, 이건 다 잘라내야 되지만 라니 원장이 살려볼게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잘 보세요. 머리 태우고 녹인 미용실 잘 보세요. 이렇게 놓고, 자, 이 고객님은 2달 전에 오신 고객님이거든요. 머리가 타고 녹고 이래가지고 엄청나게 심하게 하고 오셨는데 이제 2달 만에 오셨거든요. 근데 2달 만에 오셨는데 한 60% 정도, 50에서 60% 정도 엄청 좋아진 것 같아요. 그때는 손가락도 들어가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 손가락도 안 들어갔는데 지금 엄청나게 좀 많이 좋아졌고, 복구 매직을 한번 했을 때 어땠어요?
했을 때 진짜 머릿결 달라진 거 느꼈는데.
네. 달라지는 거 많이 느꼈죠? 지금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렇게 많이 달라지는 걸 이렇게 보니까 헉!
시간 지날수록 더 느껴요.
저 또한 완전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한 번 더 하게 되면은 조금 회복력이 더 많아질 것 같아요. 또 조금 이따가 또 기대해 보세요. 알겠죠? 이렇게. 와, 그때 2달 전에 머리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맞죠? 회복력이 굉장히 빨리 많이 좋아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일단 머리 커트를 일자로 좀 자르겠습니다. 와, 그때 빗질할 때 이게 안 됐는데 지금 찰랑한 기운이 돌아요. 그죠? 찰랑한 기운이 돈다. 일단은 이분은 머리 수분을 100% 다 줘야 돼요. 머리 헹구고 오셔도 되고요. 수분이 100% 있어야 됩니다. 자, 뿌리 쪽에만 약을 먼저 발라요. 이렇게 네이프 목덜미는 머리가 이제 좀 괜찮은 부분이 많아졌고요. 그 다음부터는 한 모발 놔두고는 계속 이 제품만 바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거는 담수 연화입니다. 담수 연화. 듬성듬성 약을 바릅니다. 이 지점에 듬성듬성, 또 이 지점에 약을 듬성듬성. 이 밑에 부분은 약을 바르시면 안 돼요. 뿌리 여기서 요만큼의 약이 필요합니다. 뒤쪽에는 바르시면 안 돼요. 이 2달 전에 타고 녹았는 모발이라서 약재가 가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안 지워지나?
이렇게 약을 바르시고요.
그러면 사람하고 뛰네 이게. 그리고 괜찮나? 지금
자, 요 지점부터는 파지를 대어주세요. 요 지점 약을 바르고요. 참, 약은 글리콜레이트 성분에다가 케라틴 단백질 100대 30이 들어간 거예요. 케라틴 단백질이 30 들어갔어요. 30. 파지를 올려주고요. 이쪽에도 이제부터는 올려주시면 돼요. 자, 이쪽에 파지 붙여주시고요. 사모님 가만히 계세요. 자, 이쪽에 호로록 한 지점이에요. 이 지점만 약을 발라주시고, 이쪽에는 파지
야, 어쩌지? 그런 거잖아. 더 많이.
이쪽에 올려주시고, 여기에는 절대 자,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그냥 이 여자들 이거 화려하잖아. 그 쟤들이 못
자, 약을 발라주시고요. 이렇게 여기는 안 됩니다. 파지 올려주시고요.
여자가 그 주에
네. 아우, 사장님 웃음 큰일 날 뻔했어요. 사장님 한 달에 한 번씩 안 보면 안 되네요. 아우, 세상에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여기서 요만큼만 붓질을 하시고 요 지점만 자, 이렇게 바르고 15분 정도 있다가 다시 체크하러 올게요. 15분 있다가. 자, 2차 작업을 들어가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순수 케라틴 단백질을 좀 넣어줄 거예요. 자, 요거를 넣어주는데, 자, 얘네들은 좀 빼주시고요. 구강구강별로. 이제부터 특수로 제작된 요 케라틴 단백질이거든요. 얘를 넣어줄 거예요. 얘가 이게 답이에요. 얘가. 요게 엄청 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제 다 발라줘야 돼. 얘네들. 자, 위에서부터 축축축축 내리듯이.
아, 저는 그 선생님이라서 포인트네. 그래서 선생님 그랬어요.
사모님. 자, 이렇게 얘는 두피까지 다 발라줘도 돼요. 축축축축. 처발처발 하듯이. 안녕하세요.
예약을 동시에
이쪽으로. 자, 이렇게 위에 발라주고 요 밑에까지.
아, 그쪽에.
얘가 답이에요. 얘가 하얗고 이렇게 빗게 되면은 위에서 약이 훑어 내려오기 때문에 눌러주고 밑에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요 밑으로 얘는 두피에 발라도 아무 해가 없어요. 이렇게 자, 옆에 갈게요. 자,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빗질. 위에서부터 훑어내리듯이 이렇게 빗질. 훑어내리듯이 이렇게 빗질. 요게 모발 수질까지 재배열시킬 수 있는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어요. 얘가 빼주시고 통째로 발라주시면 돼요. 뿌리도 발라줘도 괜찮습니다. 얘는 이렇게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이렇게 위에 발라주면은 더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15분 있다가 머리 헹구러 갈게요. 자, 지금 물을 헹궈 낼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약간 너무 뜨거우면 안 되고 많이 미지근이 아니고 약간 차갑다는 미지근함을 해야 돼요. 자, 약을 빨리 씻어내시고 약을 빨리 씻어내야 돼요. 이렇게 약을 빨리, 빨리 씻어내는 게 되게 많이 중요합니다. 머리카락이 되게 타네. 자, 약을 헹궈낸다는 느낌. 자, 어느 정도 이제 깨끗하게 뽀득뽀득 헹궈냈으면 이제부터 담수합니다. 자, 얘가 필요하고 얘를 이렇게 놓고 그 다음부터 물을 받으시면 돼요. 지금 담수 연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담수 연화. 다시 해야 되네. 물이 여기까지는 이렇게 있지만은 머리카락이 물을 흡수하기 때문에 이렇게 타고 올라가요. 물이 그냥 이렇게는 있지만은 머리카락이 물을 흡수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지금 머리카락이 물을 흡수하기 위해서 타고 올라갈 거야 아마. 이렇게 있다가 15분, 한 10분 정도 있다가 다시 볼게요. 자, 지금 담수를 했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 얘를 빼버립니다. 빼버리고요. 이렇게 물이 내려가기를 바라고 다 내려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제자리에 왔습니다. 제자리에 와서 자, 빗질을 합니다. 빗질을 하고요. 빗질을 하고요. 자, 빗질을 합니다.
자, 담수하고 나면 가장 중요한 게 제가 빗질을 하고 10분 정도 자연 방치해야 된다고 했어요. 자연 방치를 해야지 물에 따라서, 물의 길에 따라서 큐티클이 닫혀지는 안정화 시간이 가지는 거예요. 안정화 시간. 얘네들이 들떠 있기 때문에 큐티클을 이렇게 가만히 놔둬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10분 있다가 다시 볼게요.
이거 빠글빠글하게 안 하잖아, 그거.
얘는 특수용입니다. 요게 또 답이에요.
이거 그래? 이거 그래? 이거 빠글빠글하게 안 하잖아.
벌써 힘이 막 팍팍 생겼어요. 이렇게.
빠글빠글하게 또. 지금 물고기가 진짜 많다. 물고기가. 응. 물고기가 진짜 있어.
손상이 갖는 부위에 얘를 조금 해서 외벽 코팅 실란화를 만들고 있어요. 아까 케라틴 단백질이 들어갔으니까 얘가 외벽을 코팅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나이 하지 말고 좋은 것만 바르면 머리다. 그 냄새 좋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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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지금 실란화를 시키고 있어요.
비싼 거야? 말이어서 발랐어요. 너무 빨리 발라서
지금 머리가 힘이 많이 생겼고 지금 엄청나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냄새가 확 내.
쳐졌다는 느낌, 좀 단단하다는 느낌. 자, 이렇게 있다가 또 다시 볼게요. 이제 머리를 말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프레스 작업하기 전에 머리만 살짝 말려놓은 상태거든요. 프레스 작업하기 전에 머릿결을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말린 거예요. 지금 프레스 작업하기 전에 머리도 엄청나게 회복이 80%까지 돌아왔습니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 맞습니다. 다 프레스 작업을 하기 전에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프레스 작업을 할 거예요. 160도에서 시작을 할게요. 160도. 한 번씩만 해주시면 돼요. 많이 하지 말고. 이게 담수 연화를 시켜서 펌을 하는 거예요. 담수 연화 매직. 담수 연화를 해서 머리를 복구시키는 거예요. 지금 아까 전에 특수 펌제 약을 발라서 지금 2차 외벽 실란화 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두 달 전에 왔을 때는 빗질이 아예 되지 않았고 흐늘흐늘하고 감당이 안 되는 모발이었는데 두 달 만에 오셨는데 <laughs> 머리가 엄청 많이 좋아졌어요. 원장님들이 머리 자꾸 녹이고 태우고 이러니까 저 너무 좋아요. <laughs> <laughs> 맞죠? 너무너무 좋아요, 저는. 그래서 새로운 고객님들도 다시 이렇게 만나고. 180도 넘어가지 않습니다. 복구 매직을 할 때는 최고의 온도가 160도입니다. 천천히 싹. 위에 파티 뿌리 살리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항상 지금 같은 경우는 45도에서 90도, 45도와 90도를 이용해서 하는 겁니다. 천천히 천천히 그때까지 안착. 이렇게 보면은 지금 머리가 엄청 많이 살아있는 게 느껴져요. 케라틴 단백질이 많이 채워졌다는 느낌. 자, 2달 전에 복구 매직과 지금 2달 후에 복구 매직이 좀 달라졌어요. 벌써 모발 자체가 재건이 되었다는 느낌, 채워졌다는 느낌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섹션은 조금씩 조금씩 떠서 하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엄청나게 심하게 잘라버리지 않으면 안 되는 모발이 이쪽에 있어요. 이쪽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재건이 다 됐어요. 이 부분이에요. 얘네들은 사용할 수가 없어가지고 수질 자체가 파괴가 되어서 버려야 되는 머리카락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느낌 달라졌죠? 2달 전에 눅눅하고 녹았는 모발이라고 그렇게 안 보이거든요. 사이드 들어가고요. 이 손님은 그래도 혼자 집에서 꾸준히 염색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도 모발이 이렇게 많이 살아났어요. 근육을 넣어 주었기 때문에. 케라틴 단백질을 채워주면 케라틴과 케라틴이 함께 모여서 시스틴 결합을 만들고요. 시스틴 결합이 잘 되면은 염결합이 잘 되겠죠. 그리고 형태, 물리적인 형태를 매직기로 하면서 수소 결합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완전 쓰도 못하는 머리카락이었어요. <laughs> 진짜 왔을 때는 좀 심각했거든요. 엄청. 엄청 진짜 다 잘라내야 되나? 그 정도였는데 지금 그냥 뭐 보통 이제 머리로 돌아온 것 같은 느낌? 그 정도까지 왔네요. 자, 오른쪽 할게요. 왼쪽 다 했고요. 이렇게 당겨서 힘이 있으니까 벌써 텐션이 있다는 게 느껴져요. 지금 벌써 채워졌다는 느낌이거든요. 채워졌기 때문에 머리가 팔랑팔랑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 벌써부터 옆에 다 살아났어요, 지금. 엄청나게. 자, 그 다음 섹션. 완전 대박처럼 다 살아났어요, 지금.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160도에서 프레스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당겨도 쭉쭉 늘어나면서 늘어지게 하는 매직 프레스 작업을 하잖아요. 너무 힘을 가해서 쫙 당기게 되면 머리카락이 늘어나요. 안 늘어나면서 텐션을 유지하면서 안정적으로 머리를 당겨야 됩니다. 늘어지지 않게 당기라는 뜻이에요. 자, 이제 중화할 겁니다. 다 했으니까. 이제 고객님도 마음이 편하죠?
너무.
너무 많이 편하죠?
이제 머리 같아요.
이제 머리 같은, 완전 좋아요, 나도. 이제 또 중화를 해야 되니까 중화합니다. 쑥, 이렇게. 중화도 너무 센 약을 하지 말고, 이게 팁이 있어요. 중화제에 케라틴 단백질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 있어요. 중화제도 케라틴 단백질이 있는 제품을 사용하기를 바랄게요. 중화제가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머리를 해보니까 중화제도. 이렇게 하고 빗질을 하고. 매직 같은 경우는 빗질이 엄청나게 꼼꼼하게 섬세하게 잘 되어 있어야지 모든 머리가 차분하게 잘 돼요. 중화도 섬세 빗질 늘어지게 하지 말고요. 섬세 빗질 사사사사사사사 이렇게 사살 섬세하게 빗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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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촉하게 섬세하게 늘어지지 않게 머리카락을 프레스 작업을 하든지 중화제를 발랐을 때 빗질을 하게 되면 머리카락이 1cm 정도, 총 길이 1cm 정도 이렇게 늘어나요. 이렇게 늘어지게 하면 안 돼요. 자, 8분 있다가 헹굴게요. 지금 중화하고 샴푸하고 온 상태에서 또 빗질을 한 상태이거든요. 빗질하고 10분 있다가 볼게요. 마무리할게요, 그때. 끝났어.
에센스도 안 발랐는데.
에센스 안 발랐는데도 완전 끝났죠? 머리 부드럽죠?
와, 이제 다 됐어요. 완전히 윤기 윤기 짱짱짱. 타고 녹고 이러는 게 없어졌습니다. 실화입니다. 실화. 2달 전에 녹고 타서 결개선 매직을 한번 하고요. 또다시 2달 만에 왔는데 완전 결개선이 더 많이 되었어요. 80%까지 결개선이 됐는데 이거는 믿어지지 않습니다. 보시면은 자, 손님은 어떤 것 같아요?
그냥 보이는 그대로. <laughs> 제 원래 머릿결보다 좋아진 것 같아요.
보이는 그대로 엄청 만족하시나요?
음. 너무요. 진짜.
감사해요.
삶의 질이 높아졌어요.
삶의 질이 높아졌죠. <laughs> 감사합니다.